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의 재림을 기다리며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신부와 같이 하나님, 우리의 삶이 정결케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더 예수님 닮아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삶이 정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는 우리의 왕 되시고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을 의지하며 나왔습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사 특별히 하나님 감사 프로젝트를 통하여 감사와 사랑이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이제 다음 주부터 있을 아버지 하나님 이십일 일 동안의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서 모든 묶인 것과 모든 매인 것이 풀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주님 만나길 원합니다. 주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백칠십육 장입니다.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합니다. 백칠십육 장. 주 어느 때 다시 오실는지 아는 이가 없으니 등 밝히고 너는 깨어 있어 주를 맡겨 맞으라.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오늘에 다시 오신다면 부끄러움 없을까? 잘하였다 주님 칭찬하며 우리 맞아주실까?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맡겨주신 일에 모두 충성 다했나. 내 맘속에 확신 넘칠 때에 영원한 식 얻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맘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주 예수님 언제 오실는지 한밤중에 낮에나 늘 깨어서 주님 맞는 성도 주의 영광 보겠네. 주 안에서 우리 몸과 마음이 깨끗하게 되어서 주 예수님 다시 오실 때에 모두 기쁨으로 맞으라. 백칠십오 장입니다. 신랑 되신 예수께서. 신랑 되신 예수께서 다시 오실 때 밝은 등불 들고 나갈 준비됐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주를 나와 맞으라는 소리 들릴 때 기뻐하며 주를 맞이할 수 있느냐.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항상 깨어 기도하며 거룩한 기름 준비하지 않고 주를 맞지 못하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그날 밤에 영화로운 혼인잔치에 기뻐하며 할렐루야 찬송 부르리. 그날 밤 그날 밤에 주님 맞을 등불이 준비됐느냐. 예비하고 예비하라. 우리 신랑 예수 오실 때 밝은 등불 손에 들고 기쁨으로 주를 맞겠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실 생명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십삼 절 말씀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때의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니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라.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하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슬기 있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가 쓰기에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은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런즉 깨어 있으라. 너희는 그 날과 그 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특별히 어, 이제 본문 마태복음 이십오 장의 내용은 주님의 재림에 관한 세 가지의 비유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비유의 말씀 중에 첫 번째 열 처녀의 비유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 받는 시간을 갖길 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방법, 일명 처세술이라고 하죠. 예. 처세술 중에 가장 현실적인 처세술이 있습니다. 어느 한쪽의 편을 들지 않는 것입니다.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상황에 따라서 이쪽 저쪽을 선택하는 것이 당장에 어떻게 보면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현실적으로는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좋을 수 있으나 신앙에는 회색이 없습니다. 회색 신앙이 없습니다. 흰색도 아니고 검은색도 아닌 어정쩡하게 섞인 회색 신앙은 신앙이라 부를 수가 없습니다. 요한계시록에 우리 주님의 책망을 받은 교회가 있죠. 차든지 더웁든지 하라. 신앙에 이성적으로 정말 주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든지 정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나가든지 차든지 더웁든지 하라. 라오디게아에게 이야기하신 우리 주님의 책망. 그렇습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바알을 선택하든지. 예수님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세상을 같이 선택하는 회색 신앙이란 우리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마지막 때와 주님의 재림의 징조들을 제자들에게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열 처녀의 비유를 통하여 어중간한 신앙이 아니라 분명하고 확실한 신앙을 가지고 마지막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어, 열 처녀가 나오고 있는데요. 모두가 졸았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이십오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보니까 신랑을 맞이하는 열 명의 처녀가 나옵니다. 이 열 명의 처녀들은 신부가 아니라 신랑을 맞이하고 신, 시중을 들기 위한 일종의 들러리들입니다. 그래서 신랑이 오면 등불로 신랑의 길을 비추고 신랑과 그 일행들을 신부의 집으로 안전하게 인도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혼인잔치에서는 결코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사람들이 본문에 나타난 열 명의 처녀, 열 명의 들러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이 열 명의 들러리들은 모두 졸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며 잘세. 열 명의 처녀들, 열 명의 들러리들이 다 졸며 졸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더디 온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어떤 사정인지는 모르지만 약속했던 것보다 늦게 오거나 시간이 더 걸렸다라는 뜻입니다. 신부의 집으로 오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한밤중에 신랑이 도착하게 되었고 신랑을 신부의 집으로 인도해야 할 들러리들은 모두 다 졸게 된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열 처녀들이 모두 졸았는데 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두, 두 종류의 처녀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신랑이 도착했을 때에 열 명의 처녀들은 두 종류로 나눠지게 됩니다. 한 종류는 등에 미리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처녀들이었으며 다른 한 종류는 등은 가졌지만 기름이 없는 미련한 다섯 처녀들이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미련한 자들은 등을 가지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자, 그리고 신랑이 도착하고 신랑을 맞으라는 소리가 들렸을 때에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기름이 있었기에 즉시 등불을 켜서 신랑을 맞이했습니다. 하지만 미련한 다섯 처녀는 기름이 없었기에 신랑을 맞이하지 못하고 결국 혼인잔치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미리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기에 그들의 기다림도 헛일이 되었고 신랑을 맞이하지도 못했으며 혼인잔치에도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본문의 열 처녀의 비유를 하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주님의 갑작스러운 재림의 때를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가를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어떤 자세로 주님의 재림을 기다려야 할까요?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신랑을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되 누구를 믿는지를 분명히 알면서 믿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열 명의 처녀들은 신랑을 맞이해야 하는 의무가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신랑을 기다려야만 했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가 기다리고 맞이해야 하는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분은 다른 종교나 이단들이 말하는 인간이나 어떤 다른 가상의 생명체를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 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기쁨으로 맞이해야 할 신랑이신 주님을 기억하며 오늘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기다려야 됩니까? 한번 따라합시다. 분명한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분명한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열 처녀의 비유에서 신랑이 더디 올 뿐 신랑은 신부의 집에 도착하였습니다. 반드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신랑이 오는 때를 열 처녀들이 알지 못했습니다. 열 명 모두가 졸았습니다. 하지만 신랑이 도착했고 졸던 열 명의 처녀들은 모두 깨어나서 신랑을 맞이해야만 했습니다. 우리가 가져야만 하는 분명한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주님의 재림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을 확신하는 신앙입니다. 주님은 반드시 오신다. 주님의 재림이 언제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하지만 반대로 주님의 재림은 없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에게도 관심을 두지 말아야 합니다. 이미 재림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역시 우리 관심의 대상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대로 천군 천사의 나팔 소리와 함께 모든 인류가 동시에 볼 수 있는 영광의 모습으로 우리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문 저 소문에 흔들리지 말고 분명한 재림 신앙을 가지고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우리 주님의 재림을 어떻게 우리가 준비하며 기다려야 될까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성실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열 처녀의 비유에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미련한 다섯 처녀 모두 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부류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었습니다. 바로 기름을 가졌느냐 여부였습니다.
이 기름에 대한 해석이 성경을 해석하는 주석가들마다 다르지만 많은 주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이 기름을 무엇이라고 해석하고 있나? 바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성실한 삶이라고 해석을 하였습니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는 사실을 믿는 신앙이라는 등을 가졌다 하더라도 언제 오실지 모른다는 이유로 흥청망청 혹은 마음대로 살아간다라면 기름을 준비하지 못한 인생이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든지 신랑이 오면 맞이할 수 있도록 우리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명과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역할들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바로 기름을 준비하는 삶입니다. 이러한 해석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오는 세 종류의 비유가 공통적으로 강조하는 내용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성실하게 살아감으로써 주님 주신 사명, 내가 이 몸된 교회 가운데서 주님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사, 정말 사역하는 것, 그리고 주의 복음을 전하는 것, 바로 이 성실한 삶, 기름을 준비하는 슬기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제 신랑이 왔다는 소리가 즉시, 어, 즉시, 어, 울려 퍼졌습니다. 신랑을 영접하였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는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갔습니다. 언제 신랑이 오는가 하면, 어, 하며 마음 졸이더, 졸이며 기다리다가 졸기까지는 했지만 결국 원하는 대로 혼인잔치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들어가려면 우리가, 우리가 맞이해야 할 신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기억하고 또한 주님은 반드시 재림하신다는 사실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성실하게 살아감으로써 기름을 준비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잘 기억하고 잘 준비하며 하나님 나라의 잔치에 모두 들어가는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 주님께서 다시 오실는지 아무도 모르지만 신랑 되신 주님이 오실 때까지 우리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기름을 준비하며 기다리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을 성실하게 살아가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 복음의 사명, 주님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세워가는 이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의 재림의 날에 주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기 위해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결단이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사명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걸음걸음마다 우리가 누구를 만날지 모르지만 하나님, 우리가 늘 깨어서 주의 복음 증거하게 하여 주옵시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하면은 아름답게 세워나갈까, 우리의 가진 탤런트 아버지 하나님이 가지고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능력에 있다고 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말뿐인 우리의 삶이 아니라 우리가 직접 행하고 하나님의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간절한 기도의 제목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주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실 때 깨어서 주님 오실 날을 기다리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리 가정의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사명 잘 감당하는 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음 전해야 될 그 한 사람 생각나게 하시고 만나 주의 복음 증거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지고 나오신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하나님 앞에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